다음 그림에서 각 에이오씨가 삼분의 일 에이오디고 이오비가 이분의 일 디오이일 때 씨오이의 크기를 구하라 그랬습니다. 자, 우리 이거 삼분의 일일 때는 어떻게 하냐면 분자가 앞에 오고요, 분모가 뒤에 걸 가는, 따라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에이오씨가 일 에이라면, 자, 책을 바꿔서 에이오씨가 일 에이라면 에이오디는, 자, 에이오디는 이만큼은 삼 에이다 이런 뜻이에요. 똑같은 입장으로 여기서 앞에가 위로, 자, 분모가 뒤에 걸로 갑니다. 그러니까 B, 아, 이오비가, 자, 이오비가 일 비라면 디오이가 이만큼이, 이만큼이 이 비다. 어우, 잘못 봤네요. 디오이 여기까지죠. 여기까지가 이 비다. 자, 이렇게 되겠어요. 자, 우리, 어, 크기를, 그런데 뭘 구하냐 그러냐면 씨오이의 크기를 구하라 그랬네요. 씨오이. 자, 이 크기를 구하라 그랬는데 지금 요 크기는 이 에이죠. 여기가 삼 에이고 여기가 에이니까 이 에이가 되겠고, 여기 이 크기는 이 비가 되겠고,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 싶었던 것은 이 에이 더하기 이 비입니다. 얘를 알면 되는데요. 이제 전체를 한번 알아보자고요. 전체 이만큼이 삼 에이. 자, A 더하기 삼 에이 아니에요. 여기가 A고 여기가 삼 에이니까 삼 에이, 삼 에이 더하기 여기는 이 비 더하기 B, 그래서 삼 비를 하면 백팔십 도다. 자, 삼으로 약분하니까 육십, 즉 A 더하기 B가 육십이 되겠고요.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이 에이 더하기 이 비니까요. 어, 두 배 해서 이 에이 더하기 이 비는 백이십이다. 아, 답은 백이십 도다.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.